현명한 골퍼들의 슬기로운 골프 개발 지침서, 슬기로운 골프 홈트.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고덕호입니다. 대한민국의 골프 인구는 오백만이 넘었습니다. 말 그대로 골프가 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연습은 해야겠고, 연습장에 가면 사람은 너무 많고, 꼭 연습장이어야만 할까요? 골프의 기본기와 그리고 테크닉, 거기에 맞는 또 골프 트레이닝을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집에서 말이죠. 골프를 처음 익히는 그 초보자 골퍼분들도 그렇고, 아니면 내가 어느 정도 중상급이 됐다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기본기입니다. 골프 스윙에서 기본기를 많이 강조하는 이유가, 골프 스윙이라는 것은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고 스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이 목 뒤에 흉추 부분이 이 스윙의 원의 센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흉추가 최대한 상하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스윙이 돼야 되는데요. 아, 그리고 집에서 연습하실 때 이렇게 짧은 클럽으로 연습을 하십시오. 샌드웨지가 아마 제일 짧은 클럽일 테니까 요거를 짧게 잡고 스윙을 하는 것이 제일 효과적입니다. 여기저기 막 깨지지 않게요. 이 중심축이 잘 잡혀 있는 상태에서 상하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제자리에서 회전을 해야만 가장 깔끔한 골프 스윙을 익힐 수가 있는데, 이 중심축이 흔들리지 않고 빠르게 회전하기 위해서는 어드레스 자세가 좋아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 하셔야 될 게 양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그리고 골반에 손을 올려놓고 이 골반부터 상체를 앞으로 꺾는 거예요. 몸 중심이 앞쪽으로 다 쏠릴 때까지. 옆에서 보면은 정면으로 서서 상체를, 상체를 똑바로 핀 상태에서, 여기서 등이 굽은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똑바로 가슴을 펴고 쓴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꺾으면서 몸의 체중을 앞으로 다 앞꿈치로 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발 중심에 체중이 오도록. 그러니까 여기서는 몸을 앞뒤로 살짝 움직여 보면은 발바닥 어디에 체중이 오는지 느낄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양손을 늘어뜨리면 됩니다. 이러면 가장 완벽한 어드레스 자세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는 클럽을 들고 해도 되고 아니면 클럽 없이 지금처럼 맨손으로 해도 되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상체를 그대로 핀 상태에서 골반을 꺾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팔을 어깨 밑으로 늘어뜨리는 겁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집에 있는 이런 거울이 있으면은 거울을 보고서 내 자세가 흐트러졌는지 똑바로 서 있는지 머리 중심이 어디 있는지, 예를 들어서 서 있는데도 상체가 어드레스 자세만 취하면 오른팔이 내려가니까 기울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거울만큼 좋은 스승은 없습니다. 거울을 정면에 놓고 내가 이 자세를 취하고 그대로 중심선이 잘 잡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아니면 또 거울을 옆으로 놓고 옆에 섰을 때 내 어깨가 열려 있는지 닫혀 있는지 이런 몸의 얼라이먼트를, 몸의 정렬을 또 거울을 보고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드레스 자세를 섰을 때 정렬이 똑바로 돼 있는지, 몸이 똑바로 돼 있는지, 기울어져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혹시 몸이 틀어져 있는지, 어깨가 열리거나 닫혀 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항상 어드레스 자세, 기본기를 잘 충실, 어떻게 보면 골프의 시작은 좋은 어드레스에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드레스 자세만 잘 익혀놓으면 평생 동안 다치지 않고 건강한 골프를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견고한 어드레스를 어떻게 하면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황명중 트레이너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다 빠르게 여러분의 골프를 향상시켜 드리기 위해서 홈트레이닝을 담당한 황명중입니다. 자, 올바른 어드레스를 위한 운동 오늘 저와 함께 시작할 텐데요. 일단 집에서 수건 또는 물통을 가져오십시오. 이 운동은 척추를 완전히 펴고 구부리는 걸 통해서 척추의 움직임을 좋게 하고요. 또한 척추 기립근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저와 함께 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일 번 하늘 위로 쭉 팔을 펴기. 자, 이 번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빼기. 삼 번 그리고 발 뒤꿈치를 잡으며 몸을 최대한 구부리기. 다시 이 번으로 돌아가서 허리를 최대한, 최대한 펴기. 그리고 하늘로 최대한 팔을 뻗기. 이거를 여덟 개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허리는 계속 내려올 땐 펴고 맨 아래로 갔을 땐 구부립니다. 셋, 허리에 힘이 들어가시는 걸 느끼면서 계속 해보겠습니다. 넷, 다섯, 세 개만 더. 여섯, 일곱, 자, 마지막 여덟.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운동은 물병을 들고 집에 먹다 남은 탄산이나 이런 게 있으면 더 좋겠죠. 그래서 척추각을 유지한 상태에서 얼굴 그리고 복근은 일자를 만든 상태에서 좌우로 흔듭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저의 복근에 계속 힘이 들어가고요. 또한 얼굴에도 정면을 응시하면서 척추각이 흔들리지 않게끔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걸 좀 더 빠르게 해도 되겠죠? 자, 이런 느낌으로 십 초간 다섯 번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아까 수건을 할 때처럼 엉덩이를 뒤로 빼고 그리고 자신의 손 앞에 물통을 잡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네 번 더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 힘들죠? 힘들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하겠습니다. 세 번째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번째가 있습니다. 탄산이 많이 나오면 더 좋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에 힘이 엄청나게 들어가는데요. 마지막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힘들죠? 우, 저도 엄청 힘든데요. 그리고 복근에 힘이 엄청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머리하고 복근은 항상 일자로 유지한 상태를 저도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와 함께 올바른 어드레스를 만들기 위한 운동을 함께 해보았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우리 몸을 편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공을 많이 보다 보면 목의 뒷면에 많은 무리를 받게 됩니다. 양손을 척추의 옆으로 놓습니다. 그리고 머리를 최대한 뒤로 제꼈다가 앞을 보면서 이 손을 같이 따라서 밀어줍니다. 이러면 목의 뒤쪽에 있는 근육들이 이완이 됩니다.
현명한 골퍼들의 슬기로운 골프 생활 지침서, 슬기로운 골프 홈트. 오늘 어드레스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이 운동은 어드레스를 하기 이전에도 좋고요. 그리고 어드레스를 한 이후 집에서 따로 운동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꼭 해보시고 좋은 어드레스 갖기 바랍니다.